이제껏 나와 함께한 여배우들 중 유선 씨가 제일 예쁘다. Yes or no?
좋다. 질문 좋다.
Yes.
Yes.
아!
아니. <laughs> 진실이에요.
오!
아, 본인이 왜 놀라요? 진실인데 왜 본인이 놀라십니까?
아, 트릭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현장에서 상대방에 대한 배려나 작품에 대한 태도나 굉장히 저는 그러니까 제가 대사를 하면서도 굉장히 제가 생각지도 못한 대사들이 툭툭 많이 튀어나왔거든요, 사실은.
네.
너무 감사한 여배우시죠. 예, 그것만큼 예쁜 여배우가 어디 있겠습니까?
좋습니다.
예.
하나 더 가볼게요.
네.
배우 송새벽의 연기력 좀 짱이다. 내가 생각해도 나는 연기를 참 잘한다. Yes or no?
좋다. 질문이.
제가 설마 yes라고 하겠습니까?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아, 너.
No. 나는 연기력 그렇게 내 스스로 인정하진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과연 진실이에요? 언제부터 스스로에게 그렇게 자신감이 없으셨습니까? <laughs> 아, 이거 진짜 진실이신가 보네요. 근데 다들 대한민국 모두가 송새벽 씨가 연기 잘하는 걸 알잖아요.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예. 근데 스스로는 좀 쑥스럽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아니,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느 누군가 한 분이 당신의 연기에 대해서 점수를 매기자면 어떤 점수를 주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셨는데 제 개인적으로 막 잠깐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그때 당시 제가 35이었던 것 같은데 35점이요 그랬어요.
네. 예.
예. 그냥 나이에 맞는 점수를 하고 있는 것 자체도 감지덕지가 아닌가. 예. 괜히 겸손 떠는 게 아니라, 예, 뭐 어떻게 누군가가 예.
또 좀 네, 아니 진짜 진실된 모습이에요. 예, 겸손한 게 진실이시고. 한 번 더 가볼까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범 정말 흥행할 것 같다. Yes or no?
Yes.
Yes. 자신 있게 yes. 감독님이 굉장히 <laughs> 유심히 쳐다보시네요. 아, 진실이 나오네요. 야, 오늘 기계가 웬만해서는 거짓이 안 나오고 딱 한 번 거짓.
네.
저만 걸렸는데.
이런 식이면은 우리 감독님만 <laughs> 진실되지 않은.
아, 좋습니다. 예, 송새벽 씨 그만큼 자신 있어 하신다는 말씀이시니까 우리 모두가 응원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